요즘 저녁 시간에 아파트 공원이나 공터에서 운동을 즐기는 사람들이 많죠. 야간 운동족들이 늘어나면서 야간 스포츠 용품 업체들도 특수를 톡톡히 누리고 있습니다.
대부분 낮에는 운동할 시간이 없는 직장인이나 중고등학생들입니다.
아빠가 야광 셔츠를 꼭 사주셔서 배드민턴 치는데 기분이 좋아요.
네, 요즘에는 학교 끝나고 학원을 가다 보니까요. 낮에 운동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인지 친구들이랑 밤에 운동을 하게 되는데요. 밤에 운동을 해도 야광 축구공이나 야구공이 있어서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특히 반사 기능과 빛을 모으는 기능까지 갖춘 축구공은 밤낮 없이 즐길 수 있어 요즘 청소년들에게 인기 만점입니다. 조명을 받으면 야광으로 빛나는 반사 배낭과 헤드랜턴은 어두운 밤 안심하고 자전거를 탈 수 있어 야간 자전거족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야간 운동족들이 늘어나면서
셋이 이렇게 자전거를 밤에 자주 타서 옷에 야광 기능이 있는 옷을 좀 고르러 왔어요.
웰빙 바람을 타고 여유가 있는 밤 시간에 운동으로 건강을 다지려는 심야 운동족들이 늘면서 관련 업계가 특수를 누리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